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번 주에 첫 번째 산행을 이제 목요일이나 돼서 오게 됐습니다. 저번 주 일요일 날에 한 두 탕 산행을 한 9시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뜻하지 않게 초기물에 도라지가 왔잖아요. 그래서 황구가 이제 큰 욕심은 없고 그냥 좀 일할 것부터 좀 해놓고 오늘 시간이 좀 남길래 산행 겸 답사 겸 이렇게 한번 가봅니다. 산행지는 지금 이쪽 방향에 한 두세 군데가 있는데 한 두 자리 정도는 겨울에 답사를 가본 곳이고, 한 자리는 지금 전혀 가보지 않은 자리가 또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산행을 될지 아니면 그냥 보고만 갈지는 결정은 아예 못했습니다. 그래도 일단 출발하자 싶어서 날씨가 워낙 좋고 바람도 좋고 구름도 좋고 하늘도 좋아서 출발했습니다. 지금 이쪽에 재를 올라가고 있는데 벌써 이제 벌써 세월이 세월이니까 저 고산지대 900m 쪽에도 벌써 이제 나뭇잎이 다 올라왔고 이제 녹음이 점점 짙어지네요. 이번 주말에 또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 하니까 이번 주말은 산행이 안 될 것 같고 주중에 한 두 번 정도 간단하게 산행을 가볼까 싶어서 일단 출발은 해봤습니다. 지금 기온은 28도, 29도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한 6, 7km 좀 약간 붑니다. 자, 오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산으로 출발했습니다. 오늘 갈 산은 황구가 겨울에 지금 가는 데는 처음 갑니다. 이 협곡 쪽에서 도라지 굵은 삭대를 꽤 본 적이 자리가 있어 가지고 다 통벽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작업할 수가 없고, 저 좌측편에 계곡이 휘몰아치는 곳에 거기 또 괜찮은 자리가 지도상에 또 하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도라지가 있을지 없을지는 황구도 정확하게 모릅니다. 지금 처음 가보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한번 가보는 겁니다. 오늘 준비물은 물은 1리터 각각 2병이고요. 식량은 초코 각각 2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3개입니다. 야, 날씨가 한 28, 9도 되니까 진짜 초여름 날씨처럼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 산 뒤쪽으로 넘어오니까 그 북서쪽이죠. 북동쪽으로 가려지니까 그늘이 좀 있는데 나중에 저 남서쪽으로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완전 더울 겁니다. 자, 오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절벽은 자유다. 출발!
자, 이제 이 계곡 지나가면 저 건너편 절벽이 황구가 오늘 가야 할 장소입니다. 야, 계곡 물소리 한번 보시죠. 진짜 시원합니다. 야, 왜 신들의 계곡이라 하는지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나중에 올 때는 여기서 머리 좀 감고 등목 한번 하고 가면 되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지금 이 계곡을 건너와서 절벽 사이로 올라갈 길을 찾고 있습니다. 자, 저기 한번 보시죠. 저 2시 방향 10m 위에요. 저기 도라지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야, 황구 짐작이 맞았죠. 이 협곡 사이에서 황구가 굵은 삭대 도라지를 캐지는 못했지만 꽤 봤거든요. 그래서 이쪽 절벽은 황구가 처음 오는 곳인데 한번 가보자 싶어서 왔습니다. 답사기 맞는데 저기 2시 방향 10m 위에 도라지 삭대가 하나 있고 그 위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 저기는 그냥 올라갈 수도 있겠거든요. 한번 올라가서 살펴볼게요. 안 되면 저 위로 위에가 올라가서 저 위에서 로프 타고 내려오면서 봐야 됩니다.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저 근처까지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 올라오니까 여기 한번 보시죠. 올라오는데 여기 삭대 두 개짜리 도라지가 하나 있죠. 여기 하나 있고, 그 다음 아까 이게 황구가 저 밑에서 계곡 밑에서 받는 거거든요. 자, 여기 중급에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야, 삭대도 이건 진짜 제법 많이 자랐네요. 작년보다 한 보름에서 한 달은 빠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작은 거 하나 있고, 여기도 중급의 삭대가 하나 있고, 그 다음 저 위쪽에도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일단은 다 건드려 볼 수 없으니까 좀 흙이 있을 만한 자리 요거 하고 한 두 개만 한번 살살 틀어 보겠습니다. 통벽이고 뿌리가 없으면 그냥 놔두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도라지가 나오는데 이 우측에 턱수는 나왔고 좌측으로 가는 것 뿌리는 저 안쪽에 있는데 생각보다는 굵지는 않습니다. 일단 조금만 더 캐보고 안되면, 별로 안 크면 다시 묻는 걸로 하겠습니다. 보기보다는 그래 굵진 않네요, 도라지가. 이것도 공간이 없을 것 같네요. 그냥 요것만 확인해보고 다른 거는 그냥 다 놔두겠습니다. 자, 별로 크진 않아서 요 윗자리에다가 조금 이동해서 이 자리에 옮겨 심었습니다. 자, 이거하고는 다 통벽에 있으니까 저 위에 거하고는 다 그냥 놔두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저 위로 올라갈 길을 찾으면서 또 도라지가 있는지 찾아볼게요. 자, 지금 저 아래 계곡 뒤에서 올라오고 있는데, 야, 이 마지막 코스가 <laughs> 난관입니다. 배낭 메고 도저히 못 올라가길래 황구가 배낭 먼저 올랐습니다. 빈몸이면 좀 올라가기가 쉽잖아요. 몸이 가벼우니까 접지도 쉽고. 그래서 일단 배낭을 벗어놓고 한번 올라가 보려고 지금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옆에 공간들이 조금씩 있으니까 이 나무만 있으면 갈고리로 걸로 당기면 되는데 이 나무가 짚을 나무가 하고 바위 같은 게 없습니다. 일단은 그래도 등 뒤에 이 작은 나무가 하나 있으니까 이거 의지해 가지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 이렇게 이 암벽을 올라가는 루트가 가장 빡셉니다. 자, 조심해서 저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억지로 억지로 올라오니까 여기 벌통이 있습니다. 야, 벌통 자리로는 상당히 좋은데 원래 이 벌은 안 들어가 있네요. 벌은 못 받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린 도라지도 있거든요. 과연 초대물의 의미가 있냐 없냐 그것이 관건이겠죠. 요 옆에도 벌통이 있고. 자, 조심해서 계속 한번 살펴볼게요. 자, 벌통 보고 지금 요 절벽 난간을 좌우로 수색하는데 여기 한번 보시죠. 야, 있기는 있습니다. 중급의 삭대가 두 개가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삭대는 한 중급 될까요? 바로 옆에 소나무가 있잖아요. 이거면 도라지하고 소나무 뿌리하고 거의 같이 엉켜 있거든요. 야, 씨. 참나무 뿌리 같으면 좀 덜한데 이 소나무하고 이 엉켜 있을, 거의 엉켜 있다 봐야 됩니다. 일단은 한번 살살 털어놔 볼게요. 안 되면 이것도 다시 묻습니다. 자, 야, 내도가 나오는데 이게 황구가 처음에 좀 떨어져 있길래 저 속에서 붙나 싶었는데 안 붙습니다. 이게 한 뿌리가 아니고 각각 한 뿌리, 그러니까 두 뿌리입니다. 자, 별로 안 크죠? 이것도 다시 묶겠습니다, 둘 다. 아이고, 이게 한 뿌리라 해야 되는데 두 뿌리네요. 다시 묶고 갑니다, 이것도. 오늘은 뭐 도라지 뭐 삭대만 보고 가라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쪽 방향에 요 정상 쪽까지 올라왔습니다. 야, 어린 도라지는 띄엄띄엄 있는데 초대물은 안 보이네요.
지금 저쪽 방향으로 건너가면 저기서부터는 로프 타고 저 난간에 서서 보아야 할 자리인데 지금 시간이 안 됩니다. 벌써 3시 40분이거든요. 황구가 5시까지 가야 저녁에 또 일을 하니까 오늘은 뭐 이 정도만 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생각나면 이쪽으로 와서 저기서 60m 로프 세팅해서 절벽 사이를 한번 살펴보고, 안 그러면 그냥 안 오는 걸로. 자원은 있습니다. 이게 재밌는 산행인데 스릴도 있고, 이 지금 경사도 있고 난이도도 높고 중급 밑에 삭대도 꽤 있거든요. 이런 도라지 산행이 재밌는데 그래서 난이도 상당히 높죠. 이 절벽의 협곡이기 때문에 추락의 위험이 상당히 많거든요. 로프 타고 내려갈 때도 위험하지만 로프 안 타고 이렇게 어프로치 하는 거, 올라가는 거, 그 구간 구간 루트 확보하는 그 과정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쪽이 황구가 저 중간으로 올라올 때도 한창 애먹었거든요. 자, 저 건너가면 또 일이 커지니까 저거는 다음에 보고 뭐 생각나면 한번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자원은 있습니다. 초대문을 한번 찾아볼 만도 한데 초대문은 안 보이네요. 자, 여기서 일단 물 좀 마시고 한 5분간만 쉬었다가 저 아래쪽 좀 완만한 능선 쪽으로 해서 내려가겠습니다. 야, 진짜 덥습니다. 입에 거품이 막 납니다. 야, 진짜 몸이 벌써 풀 가동을 하네요. 체온이 39도까지 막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물 좀 마시고 한 5분간만 쉬었다 가겠습니다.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이 계곡에서 머리 좀 감고 세수하고 그래 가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왔습니다. 이게 뭐냐면 기봉당 대사라고 하는 이 대성 그 대흥사절의 아주 고승입니다. 그분의 그 사리를 보관하는 그 사리탑입니다. 그러니까 이 그 화암 통벽에 새겼으니까 마애부도죠. 마애부도. 저 중간에 홈이 사리를 보관하는 사리병이 저기 들어가 있는 자리인데 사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황구가 문헌에 찾아보니까 이 기봉당 대사 이분이 언제 적분인지 그거는 잘 안 나옵니다. 하여튼 이것도 꽤 오래됐을 겁니다. 짧게는 뭐 한 50년, 50년 같으면 사람들이 알겠죠. 길게는 뭐 100년 넘었을 수도 아니겠습니까? 자, 이게 아주 고성의 무덤입니다. 기봉당 대사의 마애부도입니다. 자, 산이란 것은 물론 최고의 산약지도 있지만은 또 산 그 자체가 좋고 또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옛 사람들의 스님들의 그 발자취나 그런 길들 그리고 오래된 역사들 이런 것도 보는 그런 재미도 쏠쏠하죠.
자, 세월이 그만큼 지났는데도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 사람은 죽고 없지만은 그 업적은 남아 있다는 것이 이런 거죠. 자, 계속 갑니다. 자, 이제 한 3시간 만에 하산했습니다. 이제 이쪽 계곡도 거의 다 살펴봤으니까 <laughs> 이제 다음에 안 와도 됩니다. 안 와도 되는 건 아니고 저 중간에 황구가 저 절벽 중턱에서 삭대 6개인가 7개를 본 적이 있는데 그게 통벽인지 아닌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그걸 나중에 로프 타고 내려가 봐야 되는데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확인해러 올지 안 올지 그거는 모르겠네. 자, 이제 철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황구가 오늘 뭡니까, 그 기봉당 대사의 그 부도가 있는 협곡 쪽에 그 제일 아래쪽 좌측편에 절벽을 하나 있는데 그 협곡 쪽에 그곳이 안 본 자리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황구가 오늘 시간 날 때 잠깐 뭐 오랜 시간 걸리는 것은 아니니까 한번 가보자 싶어서 갔는데 황구 예상대로 도라지는 꽤 있었습니다. 있는데 초대물은 뭐 보이진 않네요. 오늘 시간만 좀 있었으면 맨 그 우측으로 좀 넘어가서 로프도 한번 타보면 도라지가 있을 만한 자리도 좀 있던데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삭대는 좀 있고 그 계곡에 물도 좀 흐르고 이래서 상당히 뭐 기분은 좋고 볼 만큼도 보고 영상도 올릴 만큼 올렸는데 그래도 조금 아쉬운 <laughs> 그런 산행입니다. 그래도 앞전에 그 일요일날 산행에서 9시간 산행에서 진짜 기물 중에 기물 최강 절벽 도라지가 하나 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큰 욕심이나 뭐 보고 안 보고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이제 본 시즌은 이제 시작되었고 이제 얼마나 많은 도라지, 얼마나 많은 기물들을 황구가 볼 수 있을지 올 시즌도 상당히 기대됩니다. 그렇지만은 또 뭐 가고 싶다고 해서 무조건 갈 수 있는 여건도 아니고 형편과 뭐 상황을 봐서 산행지를 결정하고 해야 되니까 그런 거 보고 이렇게 또 뭐 계속 결정을 해보겠습니다. 주말부터 또 이게 비가 온다 그러니까 뭐 산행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번 주말에는. 그리고 지금 기상이 날씨가 굉장히 빠릅니다. 황구가 오늘 산에 갔을 때 도라지 삭대가 저만큼 다 올라왔을까, 길게 자랐을까 싶은 생각 정도 들 정도로 빠릅니다. 그러니까 여름이 빨리 오니까 도라지도 빨리빨리 적응하는 것 같습니다. 삭대를 더 빨리 올리고 꽃을 피려고 빨리 준비합니다. 왜냐하면 작년 여름에 그 긴긴 장마로 인해서 도라지들이 번식을 거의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는 아마 이 날씨가 더울 때 도라지들이 그에 맞춰서 빨리 꽃을 피우고 빨리 그 씨방을 맺히려고 이렇게 준비하는 것은 그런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번식 같은 걸 잘 못했으니까 원래는 좀 더 빨리 반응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도라지 삭대를 봤을 때는. 하여튼 뭐 오늘 뭐 초대물을 보지는 못했지만은 그래도 절벽에서 꽤 가슴이 울컥거리는 그런 떨림의 삭대들도 봤으니까 그래도 뭐 기분 좋은 그런 하루였고 하루 산행이었습니다. 하여튼 뭐 오늘 그리고 뭐 날씨가 오늘 뭐 29도 가까이 되는데 진짜 한여름 산행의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여름 산행할 때 계곡이 있는 거하고 없는 것 차이는 엄청납니다. 계곡이 있으면 내려와서 씻을 수도 있고 엄청 시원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염려해 두시고, 또 여름이 날씨가 엄청 더우니까 이제 여름 산행할 때 물하고 식량, 비상식량도 많이 챙겨 가시고, 요번에 그런 그 황구처럼 목에 감는 수건에다가 물을 좀 적셔 가시면 중간중간에 손도 닦을 수 있고 얼굴도 닦을 수 있으니까 또 그렇지 않겠나 싶습니다. 또 뭐 다음 산행에서 초대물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또 시간이 되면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또 최강의 자리가 있으니까 그쪽에 가서 진짜 초대물 도라지를 한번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그리고 그 앞전에 왔는 그 초기물 도라지는 황구가 지금 담금하려고 술병을 20리터 그 인공 시리즈 병을 주문했으니까 다음 영상을 한번 보고 담금하는 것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